자, 오늘 우리가 파헤쳐 볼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애플의 AI, 애플 인텔리전스. 이게 그냥 또 하나의 AI가 아니거든요. 애플이 AI 경쟁의 판을 완전히 뒤집으려고 아주 거대한 베팅을 했는데 과연 어떤 전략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와, 시작부터 좀 비장하지 않나요? AI 슈퍼사이클이 진짜냐 아니면 그냥 신기루냐, 그게 2026년 1분기 애플 실적에서 판가름 날 거다. 이 한 문장에 모든 게 담겨 있어요. 이건 그냥 뭐 신제품 하나 잘 팔고 못 팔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회사의 명운이 걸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요. 다들 애플은 AI 경쟁에서 한 발 늦었다고 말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 판을 뒤집고 이기겠다는 걸까요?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남들 다 성능 경쟁할 때 애플은 완전히 다른 카드를 꺼내들었거든요.
자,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시작해보죠. 애플의 거대한 AI 도박. 애플의 전략은요, 일부러 다르게 갔어요. 우리는 성능으로만 싸우지 않겠다. 우리는 소비자의 개인정보 보호, 바로 이걸로 승부 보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모든 걸 여기에 걸었어요.
이걸 보시면 그림이 딱 그려지실 거예요. 다른 회사들은 어땠나요? 전부 데이터는 클라우드로를 외치면서 사용자 데이터를 서버로 끌어모으는 데 집중했죠. 근데 애플은 정반대예요. 데이터는 최대한 당신 폰 안에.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바로 애플을 다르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대단한 전략, 애플 인텔리전스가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봐야겠죠? 겉으로 보기엔 되게 심플해 보이지만 사실 그 내부 기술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정교합니다.
애플 인텔리전스는요, 기본적으로 두 개의 엔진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는 on-device 모델, 다른 하나는 서버 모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웬만한 간단한 일들은 그냥 내 아이폰 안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처리해버리는 거예요. 이걸 on-device라고 부르죠. 그러다가 정말 어렵고 복잡한 계산이 필요할 때만, 그때만 애플의 특별 보안 서버에 살짝 도움을 요청하는 일종의 하이브리드 방식인 겁니다. 진짜 똑똑하죠? 성능도 잡고 개인정보도 지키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는 아주 영리한 설계예요.
그리고 이 그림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게 있어요. 애플이 그냥 AI 모델 똑딱 만들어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책임감 있는 AI라는 원칙을 세우고 개발 과정 처음부터 끝까지 이걸 전부 다 적용했다는 거예요.
데이터를 모을 때부터 모델을 훈련시키고 최적화할 때까지 모든 단계에 이 철학이 아주 깊숙이 배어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좀 어려운 용어가 하나 나오죠? PTMOE. 이름만 들으면 머리 아픈데 사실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고속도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AI가 처리해야 할 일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걸 1차선 도로에서 꾸역꾸역 보내는 게 아니라 8차선, 10차선 고속도로를 쫙 깔아서 여러 차선으로 동시에 싱싱 달리게 하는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교통체증 없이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이 처리되는 거죠.
바로 이 그림이 방금 말씀드린 그 고속도로 모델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 전문가, 그러니까 차선들이 각자 자기 일을 하다가 필요할 때만 딱 힘을 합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서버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뽑아내는 애플만의 비결인 셈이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 애플 전략의 심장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사용자의 개인 데이터를 들여다보지도 않으면서 AI를 똑똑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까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일까요?
바로 이 문장, 애플이 기술 보고서에 못을 박아놨어요. 우리는 절대로 사용자의 개인 데이터나 사용 기록을 AI 모델 훈련에 쓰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애플 인텔리전스의 모든 것을 떠받치는 대원칙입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학습을 시키는데 싶으시죠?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그 비밀이 풀립니다.
자, 차등 개인정보 보호라는 기술인데요. 말이 어렵지. 이것도 세 단계로 생각하면 쉬워요. 첫째, 내 아이폰이 데이터를 애플 서버로 보내기 전에 데이터의 일부로 약간의 노이즈, 그러니까 약간의 가짜 정보를 섞어서 원본을 살짝 흐릿하게 만들어요. 둘째, 이름이나 아이디 같은 개인식별 정보는 아예 싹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애플 서버는 이렇게 누가 보냈는지도 모르고 원본도 살짝 바뀐 데이터들을 수백만, 수천만 개를 모아서 전체적인 경향만 파악하는 거예요. 개인은 절대 식별할 수 없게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시스템 덕분에 애플은 요즘 사람들이 어떤 이모지를 많이 쓰는지 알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웃는 얼굴 이모지가 유행인지 이런 것들이요.
그게 뭐 사랑을 고백하는 하트 이모지든 아니면 요새 웃기면서 슬프다는 뜻으로 많이 쓰는 해골 이모지든 전체적으로 아, 요즘엔 이런 이모지가 대세구나 하는 트렌드를 읽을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애플은 사람들이 요즘 해골 이모지를 많이 쓴다는 사실은 알아요. 하지만 바로 당신이 친구한테 해골 이모지를 보냈다는 사실은 절대로, 절대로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기가 막히죠? 개인의 프라이버시는 완벽하게 지키면서 전체적인 데이터의 흐름, 즉 트렌드만 학습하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기술 얘기를 좀 했는데요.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거. 그래서 이걸로 어떻게 돈을 버는데, 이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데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볼 시간입니다. 진짜 비즈니스 얘기를 한번 해보죠.
이 숫자 2.66달러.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시장에서 예상하는 2026년 1분기 애플의 주당 순이익이에요.
어마어마한 숫자죠. 왜 이렇게까지 기대를 하느냐? 바로 애플 인텔리전스를 제대로 돌릴 수 있는 고가의 아이폰 프로 모델이 불티나게 팔릴 거라는 전망 때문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이유가 더 명확해져요. 애플 인텔리전스의 모든 기능을 100% 활용하려면 램이 최소 12기가는 돼야 한다는 게 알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왕 사는 거 AI 제대로 써야지 하면서 비싸더라도 프로 모델로 몰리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AI 하나가 사람들 지갑 여는 방식을, 그러니까 하드웨어 구매 패턴을 통째로 바꿔놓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애플 내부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에요. IT 생태계 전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당연히 고성능 칩을 만드는 TSMC 같은 회사는 신이 났죠. 애플 서비스 부문도 마찬가지고요. 반면에 어중간한 성능의 중저가 스마트폰을 만드는 회사들은 직격탄이 맞고 있습니다. 심지어 애플의 일반 모델 라인업까지 위협받는 상황이 된 거고요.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애플이 몇 년 동안 고생했던 시장이 바로 중국이잖아요. 그런데 이 전략으로 2025년 말에 시장 점유율 22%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개인정보에 특히 민감한 중국 시장에서 애플의 프라이버시 우선 전략이 제대로 통했다는 확실한 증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이 모든 기술들이 합쳐져서 결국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게 될지 그 미래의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스마트폰이 좀 더 편해지는 수준의 얘기가 아닙니다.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예요. 이 문장 정말 중요합니다. 시리가 이제는 앱 하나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앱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면서 알아서 일을 처리해주는 기능이 나왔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의 사건이냐면 2008년에 세상을 바꿨던 바로 그 앱스토어의 등장과 맞먹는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평가받고 있어요. 스마트폰이라는 기기의 정의 자체가 바뀌는 그런 전환점이라는 거죠. 바로 이 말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더 이상 도구가 아니라 자율적인 비서다. 지금까지 우리는 스마트폰에게 일일이 명령을 내리는 사용자였잖아요. 하지만 이제 스마트폰이 우리를 대신해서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비서가 된다는 겁니다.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만약 내 손안의 스마트폰이 정말로 나를 대신해서 귀찮은 일들을 척척해주는 개인 비서가 된다면, 그렇게 해서 되찾은 그 소중한 시간을 여러분은 무엇을 하며 보내시겠습니까? 애플 인텔리전스가 진짜로 열고자 하는 미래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 그 자체일지도 모르겠습니다.